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거리TV의 돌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아님.
자, 오늘은 시연이와 함께 라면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라면 제가 다 끓일 건데요. 시연이님은 말만 할 겁니다. 시연이님!
Fly,
자, 일단 잠깐만 화면을 안 보일 겁니다.
hello, fly.
지금 현재
현재 1대1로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후레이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무슨 어떤 오피스에서 뭐 어떻게 모르겠어요.
저희는 1인분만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면 먼저 먹을 때에는 후레이크 먼저 먹으시면 됩니다.
너구리. 아, 나는 너구리 못 먹였는데.
별로 안 매워.
그래?
이렇게 가루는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쫄깃쫄깃.
아주 많이 흔들어야 됩니다.
자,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 화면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독립 너구리 송을 들려드릴게요. 핫대시대 쫄깃쫄깃 어당동동 너구리 너구리 끝. 잘 들었죠? 자, 라면에 끓고 있는 중이니 잠깐
자, 지금 현재 가루를 넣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처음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똥 싸고 있는 분 죄송합니다.
이상한 느낌이죠? 그럼 잠시 후에는 다시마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즐거워. 굿바이. 아이 깨끗해.
다시마를 넣으니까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끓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요. 아이고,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 오동통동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역시 너구리는 역시 쭉 면발이 두껍습니다. 지금 라면이 아주 빨리 끓고 있습니다. 여기서 카메라를 빠뜨리면 큰일 납니다. 그럼 이런 걸 찍을 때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너구리는 역시 순한 맛입니다. 여러분 심심하면 좀만 앞으로 돌려서 와주시기 바랍니다. 둥둥 두루두 빨리 대라 빨리 대라 빨리 대라 후 돌려라 돌려 돌려라 후 돌려라. 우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시간을 건너뛰어 보겠습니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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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1분 후. 자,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라면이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라면사를 넣으면 될 텐데요. 일단 돌려라 좀 해보고요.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그 느낌이네요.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게 좀 보실 때는 좀 안 좋지만 맛은 맛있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면사를 넣을 때는 면사를 넣고 국 끓여 먹고 싶다 그러면 4분 5분 정도 데피면 되고요. 만약에 쫄깃쫄깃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3분에서 2분, 2분에서 3분 정도만 끓이시면 됩니다.
그래? 아직도 안 넣었어? 스프는 맨 위에 넣어야지. 맛있는데. 아, 그리고 라면 먹을 때는 그 계란도 넣은 게 더 맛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계란 넣어볼까요?
어, 진짜? 진짜?
자, 기다려주십시오.
더 맛있게 먹자, 계란. 계란. 근데 그 날계란 말고.
지금 현재 계란이 없어서 지금 계란을 못 넣은 상태입니다.
왜? 왜?
자, 최대한 빨리 끓였으면 좋겠습니다.
소변 좀 갔다 와야 돼. 이건 뭐지?
잠시 후에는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1분 띄워볼까요? 돌려라 돌려라 돌려 띠, 띠. 1분 후.
아직 1분도 안 되는데.
1분 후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1분이야 지금? 몇 분이야?
오,
지금
우와, 지금 연기 장난이 아니네요. 카메라 안 찍혔지만, 찍히네요. 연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뭔가 푸른 것 같아서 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라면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호은입니다. 오늘은 라면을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난치다 넣어준 거야. 뭐야, 먹었어 이거? 아니, 끓일 걸 왜 먹어?
그만 먹어.
한 개만 더 먹어야지. 맛있네.
잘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1분 후.
2분도 안 되는데.
현재 엄청나게 뿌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좀 있으면 슬슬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끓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끓여야 되는데 좀 더 끓여주세요. 조금씩 끓기 시작하면 조금씩 넣으면 됩니다. 늦게 넣으면 늦게 넣을수록 좋습니다. 3, 2, 1.
자, 이렇게 해서 자기 희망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굿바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